내 안에 소질 느껴본 적 있는가?
하! 이렇게 나가는 거지 지금.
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들어가십시오. 예.
그래.
아, 또 부장님도 걱정해서 전화했는데 오늘도 긴장하지 말고 좀 잘합시다.
하면 잘하면 그래.
예.
잘하면 돼. 성광 우리 연습했던 대로 하면 된다.
어, 나 못.
긴장, 긴장하지 말고, 긴장하지 말고.
그래, 회사가 커.
먼저 세계적인 게임 런칭하자마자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아주 충격에 빠뜨릴 바로 그 게임 세인트 세이야 모바일 모바일. 포인트가 바로 이 맨손, 두 손으로 액션을 다다닥 팍팍 하는 게 바로 포인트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습니다. 우리가 열광했던 드라마 시청률 오십 퍼센트 찍었던 게 뭡니까? 바로 야인시대입니다. 바람처럼 바로 이 맨손에 저희가 굉장히 몰두를 했습니다. 바로 이게 포인트다. 이걸로 우리가 유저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된, 된다.
잘한다.
그래서 슬로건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 궁극의 맨손 액션. 그리고 또 하나를 생각했습니다. 슬로건 다음으로 단 한 줄로 그 사람들에게 마음속에 새겨 그 주홍 글씨가 무엇일까? 카피를 생각을 해봤습니다. 바로 받아라! 일 초에 백 발! 우리 세인트 세이야 모바일 일 초에 백 발이 가능하다! 라는 걸 유저들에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은 서한나 씨.
다음으로 모델입니다.
중요하죠.
예, 굉장히 중요하죠.
예, 중요합니다.
예. 우선 요즘 너무 대세. 검 중에 검. 쌍날검도 아니고 양날검도 아니고 바로 박보검! 그리고 여자 주인공으로는 우리
야! 야! 다 됐지 뭐.
이 세 분을 저희가 모델로 써서 이제 연락을 했어요. 굉장히 긍정적으로 거절을 하셨어요. 예, 너무 긍정적으로 거절하셔가지고 저도 놀랬거든요. 예, 죄송하다고. 예. 그래서 또, 에이! 그래서 저희가 포기를 할 수는 없죠. 예. 또 다른 연예인 또 친한 사람이 있으니까. 그래서 저희가 이수근 씨, 이수근 씨. 보세요. 네?
아라뇨.
아니 잠깐. 아, 아까 전지현 씨 나왔을 때 그렇게 해맑게 웃으시더니 지금.
와가 아니라 아라뇨. 와였는데 아까는 아라고.
페이도 저희가 얘기를 했는데 열정 페이로 얘기를 해요.
아, 그런 건 긍정적으로. 예.
네.
경험하고 싶다 이렇게.
예, 또 대박 코너 있잖아요, 이승현 씨.
아, 그럼요, 그럼요.
바로 고음불가를 이용해서 이 세인트 세이야를 광고 찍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야. 세인트 세이야 뭐.
세인트 세이야, 세인트 세이야.
아, 아.
저희 이승훈 씨는 좋은데 고음불가가 조금 옛날 것 같은데 요즘 사람들한테 그게.
예.
아니면 이공사구를 조금만 더 올려주시면 안 되겠어요? 뭐 이공육구까지 올려주시면 아마 좀 아실 수도. 예.
사실 우리 그 앞서서 우리 박영진 우리 팀장이 말씀하셨듯이 일 초에 백 발 요거를 그 짧은 시간 안에 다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씨지 작업이나 어떤 임팩트 있는 작업들이 있는데 그거를 저희가 부가적으로 지금 이제 씨지 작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씨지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예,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내 안에 소주를 느껴본 적 있는가?
여기 소주 아우라 갑자기 뒤 임팩트 빡 치면서 페가수스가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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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가는 거지 지금. 와! 이렇게 나가는 거지 지금. 와! 바로 일 초에 백 발!
일초에 백.
막 주먹이 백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큰 주먹, 작은 주먹, 요만한 주먹, 요런 주먹, 요런 주먹, 요런, 요런 주먹, 요런 주먹, 요런 큰 주먹, 이만한 거, 막 헐크 주먹, 누구 주먹, 여기 주먹, 여기 막 다, 다, 다 백 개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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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 나왔습니다. 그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세인트 세이야 모바일. 딱 얼굴, 이승훈 씨 얼굴을, 왜냐면 너무 많이 보면 식상할 수 있으니까 얼굴이 바로 팍 가려는 거죠. 세인트 세이야 모바일. 딱. 야, 이렇게. 예.
저희 쪽에서도 오늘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준비를 잘 해주셨고요. 특히 마지막에는 어, 씨지 없어도 그냥 상상력을 돌리면 다 대충 뭔지 알 것 같더라고요.
아, 그렇죠.
그리고 이제 고음불가는
예.
예.
어, 저희 쪽에서 한번 컨, 컨펌 한번 할 텐데요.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그러면 오늘 피티는 여기까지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.
네, 네.
네, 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.